잘 나오네. 1번 버튼이 줄어들었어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여기서 이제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잠깐만 조립 한번 하고 밀러링 펴드릴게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잠깐만. 조립할 때는 이거 다 뜯지 말고 온에다 놓고 기아를 뒤로 빼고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리면서 빠져. 이거 무식하게 다 뜯으면 안 돼. 이거 나중에 조립하기도 더러워요, 이 차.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좀 때린다 그럴까? 때리는 느낌으로 쳐줘요. 때리는 느낌으로. 여기 눌러주는 느낌으로 치고 빠꾸하고. 응. 얘는 아까도 하단 비춰주면 얘는 좀 아쉬운 게 억스가 없다는 거.
차에 그냥 아예 AUX가 없는 거예요?
네, 원가 절감해서 만든 차예요.
아니 어떻게 AUX가 없는 거예요?
아, 요즘 블루투스가 이제 되니까. 근데 AUX하면서 해도 아차했겠지. 아, 내비를 매립하는구나. 아차했겠지.
몰라. AUX. 그게 뭐예요? 옥스선이라고 있어. 뭐 해야 돼?
옆에도 잡아주시고요. 여기 나와서 붙여주세요. 조립이 역순 이렇게 놓고요. 다시 또 카바를 피스 하나 크르고 역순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간단해요. 이 차는 이제 힘으로 뜯어야 된다는 거. 이게 좀 단단해요. 이게 딴 차에 비해서. 이제 저 지금 핸드폰 갖다가 밀러링.
아우디한테 사진 찍.
이제 마지막으로 있잖아. 사진 한번 찍고 또 마무리 짓자.
나 이거 밀러링을 어떻게 해요?
네, 핸드폰 주세요 이제. 저 짐 좀 치워줘요 이제 자기가 이제.